안녕하십니까. 자전거 맛집의 캡틴 트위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여름이 이제 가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구월 일일, 어, 구월의 첫째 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도 얼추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으니까, 어, 가을이 오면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남은 기간 동안 몇 달 안 남았는데, 어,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엠 팔이라고 하는 자전거입니다. 엠 팔, 어, 뭐 M8 발음하기가 그래서, 어, 저는 그냥 엠 팔로 다 하겠습니다. 엠 팔이, 엠 팔이, 엠 팔이로 다 이제, 이제 하겠습니다. 트위터에서 뭐 알 쓰리, 알 파이브, 알 텐 그런 거는 이제 road 자전거 약자로 다 쓰고요. 음, 이 앞에 있는 엠 팔은, 어, 엠티비 약자로 다 쓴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음, 어, 이 자전거의 정식 그 모델명은 엠 팔이라고 하고요. 어, 스램 SX 십이 단 장착되고 나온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SX, 스램의 엑스엑스가 이제 등급이 낮아서, 어, 가격도 저렴한데, 어, 이 자전거는 센터락 방식의 세라믹 허브가 장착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가격은, 음, 이십, 이십칠 점 오 기준이 백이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어, 이십구 인치는 삼만 원 보태서, 어, 삼, 백삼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어, 이십칠 점 오는 백이십구만 구천 원, 이십구 인치는 삼만 원 추가돼서 백삼십이만 구천 원 되겠습니다. 이십칠 점 오는, 어, 프레임 사이즈가 두 가지고요. 어, 십오, 십칠 프레임이 이제 이십칠 점 오로 다 나오고 있고요. 어, 휠 사이즈 이십구 인치는 십오, 십칠, 십구 이렇게 세 가지의 프레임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색상은 레드 색상하고, 어, 화이트 블랙, 그리고 dark gray, silver, blue, orange, yellow, 어, 이 앞에 있는 화이트, 레드 이렇게 여덟 가지 색상이 되겠습니다. 중량은 공식 홈페이지 상에는 이십칠 점 오의 십오 프레임 기준이 이제 십이 점 일 킬로그램 다 나와 있는데요. 이 앞에 있는 자전거는 이십구 인치의 십칠 프레임이니까 사이즈 감안하셔서, 어, 무게 중량 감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은, 어, 엠 팔, 음, 엠 팔이, 어, 전용 프레임으로서, 어, 하이모듈 카본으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full internal 방식이고, 프레임의 이제 뒤쪽은 이제 through axle 십이에 백사십 팔 밀리미터짜리 어, boost 방식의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Handlebar는 트위터의 어, 알루미늄 alloy로 되어 있고요. 어, 삼십일 점 팔에 칠백이십 밀리미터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stem은 어, 구십 밀리미터 stem이 장착되어 있고요. Seat post는 어, 마찬가지로 어, 트위터의 알루미늄 alloy로 다 되어 있고 구경은 삼십일 점 육에 어, 길이는 삼백오십 밀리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앞포크는 어, 트위터의 마그네슘 음, 알루미늄 alloy로 다 되어 있고요. 어, 에어 서스펜션이고, 어, remote lock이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십오에 백십 밀리미터 through axle, 어, boost 방식의, 어, 앞포크 되겠습니다. 어, 헤드셋은 트위터의 알루미늄 alloy로 되어 있고요. 어, 씨엔씨 가공되어 있고 사십이에 오십이, 어, 실 베어링이, 어, 상하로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 레버는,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스램의, 어, 엑스엑스 어, 이글 십이 단 되겠고요. 크랭크는, 음, 마찬가지로, 어, 엑스엑스 이글, 어, 덕 삼십사 티가 장착되어 있고요. 아, sprocket은, 어, 스램 피지 일이일공, 어, 이글 십이 단, 어, 십일에 오십 티 sprocket이 장착되어 있고요. 어, 체인은 스램, 어, 에스엑스 이글 십이 단 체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어, 시마노의, 어, 엠티 이백 하이드랄릭 유압 방식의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고요. 어, 로터는, 어, 레트로스펙 어, center lock 방식의 로터로서 앞뒤 모두 백육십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허브는 레트로스펙의 알루미늄 alloy인 카본 방식의 허브로서 포 베어링이고 center lock 방식의 로터는 백육십짜리가 장착되어 있고요. Through axle 방식의 그 허브로서 프론트가 십오에 백십 밀리미터, 어, rear 쪽은 십이에 백사십팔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이로써 간단하게 이제 소개 마쳤고요. 어, 이어서, 어, ratchet 소리 들려드리고, 어, 자전거의, 어, 무게, 어, 실측을 하겠습니다. 어, 무게 실측에 앞서, 어, 이 자전거는 십칠에 이십구니까 자전거가 좀 커요. 그래서 이제 그 무게도 감안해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어, 가겠습니다. 엠팔이, 어, 무게, 어, 십칠에 이십구 사이즈 무게 실측을 하겠습니다. 십이 점 영 나옵니다. 십이 킬로그램 나옵니다. 엠팔이, 엠팔, 어, 십칠에 이십구 사이즈, 어, 무게는 십이 킬로그램 나옵니다. 이렇게 이어서, 어, ratchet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위터의 엠팔이 어, 자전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어, 건강하고 어, 안전한 라이딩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Don't you worry about me.